이십일 세기 건축 이까지 좀 갈 수도 있는데 여긴 좀 짧거든요. 그래서 뭐 시간, 뭐 정신, 자연인데 시간은 이제 뭐 이런 시장 디엔에이, 뭐 이천 년의 시간, 그다음에 가정법적인 거. 저도 학생들한테 좀, 어, 나름 문학, 어, 교수처럼 보이려고 너 가정법을 알아? 어, if I would 막 이러면서 만약에라는 걸 상상해보자 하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, 어, 이 건물은 이제 좀 아시아, 홍콩에 있어, 아, 요즘 홍콩 가면 안 되지만 한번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한번 여기 한번 가보세요. 여기가 되게 조, 좋고 높은 데서 이게 좀 아, 아, 낮은 건물이어가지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시간의 모자이크, 그 다음에 제 것도 여기다 집어넣어 놓고 어떤 그 트라우마를 제가 많이 생각을 했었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책으로도 나왔더라고요. 뭐 트라우마의 시간 이렇게 책에 나왔는데 이런 좀 무서운 건물들, 좀 이렇게 좀 싸한 건물들, 그다음에 자연, 마지막에 결국은 저희의 마지막에 어떤 대전제가 어떤 재자연화에 있다고 보거든요. 재자연화. 어, 그래서 그런 얘기들인데, 하여튼 시간이라는 게 웃긴 게, 어, 저는 예전에 그 근대 건축 뭐 삼십삼 년에 뭐 유럽의 뭐 그 유수한 건축가들이 뭐 새로운 건축을 향하여 하고 막 그 매니페스토를 했어요. 그래서 되게 멋있다 했는데 사실 그, 그, 그분들이 아테네 가서 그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또 그 다음에 두, 첫 번째는 아테네 가서 얘기하고 두 번째는 또 막 새로운 건축을 향하여 했는데 그게 또 드브로브니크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국은 그 되게 고전적인 장소에서 새로운 걸 항상 얘기를 했더라고요. 뭐 그래서, 어, 이런, 어, 뭔가, 아, 이 사람들이 그 새로운 어떤 혁명을 할 때도 뭐 옛날 거에서 얘기하는구나, 나도 좀 배워야 되겠다 하고 뭐 이렇게 그랬는데, 어, 드브로브닉도 그 꽃보다 할배 뜨기 전에 가봤었는데 정말 그냥 중세 도시 뭐 그런 모습이어가지고 야, 어떻게 이런 데서 어떻게 현대 도시를 열-, 얘기를 했나 하고 좀 의아해했었는데 결국은 다, 어, 얘네들은 좀 문명이 좀 남아 있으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시장, 그러니까 송정역 시장도 있듯이 저도 시장을 되게 좋아하는데, 어, 이게 이제 그 로테르담에 있는, 어, 로테르담 강가에 있는, 어, 그 여기는 좀 그 하우스고요. 아래가 이제 시장이고 지하에가, 어, 그런 대형 매장이 있어요. 이마트 같은 게. 그래가지고, 어, 또 시, 유럽은 또 시장을 꽃으로 많이 이렇게 그려놓거든요. 그래서 이 얘기는 저기 백남준 그, 그 아티스트 얘기인데, 어, 이게 천구백구십구 년 그, 그 시장에 대해서 이 양반이 썼는데 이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디서 누가 인용한 걸 제가 다시 재인용을 했는데, 뭐 남대문 시장, 동대문 시장, 동대문 시장 얘기했는데 사실은 남대문 시장은 일제시대에 만든 거고요. 사실 그 민족시장은 저기 광장시장이더라고요. 광장시장. 아, 광장시장인데 그게 이제 광장시장을 지금 동대문 시장을 표현한 거죠. 그래서 이게 결국은 여러분이 이스탄불 가보시면 바자르 있잖아요. 바자르. 가보셨죠? 그 이스탄불에 그 바자르가 있어서 뭐, 어, Egyptian 바자르도 있고 또 무슨 바자르 있지? 하여튼 그 저는 어렸을 때 어머니들 하는 바자회가 바자회 한다고 그래가지고 바자가 뭔지 몰랐는데 그게 그 바자르를 우리나라 말로 바자라고 바꾼 거더라고요. 그래서 바자르의 변형이다. 바자르는 어, 카사블랑카에서 모로코에서 시작돼서 터키의 이스탄불, 예루살렘을 거쳐 그 다음에 중국의 그 왼쪽에 서쪽에 그 위구르 이쪽이 요즘 제일 음, 핫한 데인데 어, 그 중국의 일대일로 있잖아요. 일대일로를 하면서 여기를 통과하는데 중국의 포르쉐가 그 독일에서 기차 타고 와요, 이제. 어, 기차 타고 와서 어, 포르쉐를 그냥 뭐 엄청 수입하는 그 창구예요, 여기 위구르가. 그게 이제 실크로드를 통해서 한국에 여기까지 왔다. 까마득한 세계 경제 동맥을 독재도 건드리고 독점기업도 건드리지 못하는 뭐 시장의 기능을 우리가 갖고 있었던 것이다 하면서 어, 이게 뭘 하려고 이런 얘기를 쓰신지 모르겠는데 그 말 자체가 어, 되게 좋아가지고 어, 따, 따왔고요. 그 요거에 이제 일 층, 일 층은 이렇게 어, 여기도 한번 가보세요. 이렇게 어, 그 약간 스페인 같기도 한데 이런 여기서 막 서서 막 저녁 먹고 그러더라고요. 보면 이렇게 사, 사 먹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간단히 뭐 스페인 시장처럼 먹고 위는 주거가 있고 지하에는 이제 어 그런 대형 매장이 있고 이거는 이제 바르셀로나의 또 이런 얘네들은 시장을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. 그래서 이게 스페인 전형적인 스페인 시장인데 다시 어 저기 재생한 거죠. 이렇게 지붕을 다시 다른 걸로. 광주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그 항저우, 항, 상하이 밑에 항저우를 한번 가보시면 어, 왕슈라는 건축가가 지은 그런 학교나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그, 그 건축에는 그 건축의 노벨상으로 불리우는 프리츠커상이라고 있어요. 아직 우리나라는 한 명도 없어요. 어, 없는데 일본에 몇 명 받았고, 근데 어, 왕슈가 받았어요. 중국의 왕슈가 받았는데 이제 중국의 사이즈도 있고 어느 정도 이 사람이 그 건축을 되게 거칠게 해요. 그래서 어, 어떻게 거치냐면 어, 이런 그런 파빌리온 같은 거를 이 정자, 중국에 보면 이렇게 정원에 정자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. 그거를 현대 건축에다 막 집어넣어요. 그래서 이게 정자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는데, 아파트도 막 이상하게 지어놓고 뭐 정자가 일곱 개 있다 이렇게 막 이런, 이런 것도 다 정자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파사드 포시에 뭐 이렇게 그런 포켓 같은 공간을 이 사람은 계속 만들어 가면서 얘기하고, 그다음에 요거 닝보 박물관이라고 항저우에 있는데 이거 이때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, 자기는 명나라 청나라 때에 있던 어, 벽돌과 그 기와를 쓴다. 아, 그래서 콘크리트를 치긴 쳤는데 아래단, 아래단은 막 쌓으면서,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면은 막 갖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야, 옛날 우리나라도 어, 우리도 지금 아파트 재개발할 때 한옥 뜯으면 한옥 허물면 어, 두 채 허물면 한 채 지을 정도의 분량은 나와요. 나무가 대들보만 잘 괜찮다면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중국의 어떤 그런 그런 어, 조그만 이렇게 어, 시공하는 사람들이랑 어, 옛날 거를 막 갖다가 막 좀 누더기 같긴 한데 이렇게 그 이 뭐 자기는 뭐 중국의 이천 년의 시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거칠게 해서 어 이런 걸로 상을 받았고, 캠퍼스도 보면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 산이 하나 있으면 그 산을 다 쳐다보게 캠퍼스를 만들어요. 그리고 뭐 이런 계단 같은 것들도 약간 중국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막 거칠게 하죠. 거칠게 하는데 조야한데 이게 이제 요런 맛으로 프리츠커를 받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이런 그림을 보면 이게 그 짝 그 중국의 태호석이라고 있죠. 이 정원에 막 요즘도 식당에 보면은 중국들 많이 갖다 놨는데 정원에 그 중국의 태호석 같은 거를 음각으로 만들어 가지고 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지붕 위도 거칠게 만들고 막 어 이렇게 하여튼 이런 정신적인 거에 있어서는 저는 이렇게 뭐 이렇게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곡식 저장소가 신사로 되거나 그 다음에 어떤 어 그 서울 한양의 어떤 어 종묘사직, 저는 어렸을 때 맨날 종묘사직 종묘사직 그러길래 그게 뭔가 했더니 결국은 경복궁 옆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종묘하고 왼쪽에 있는 사직단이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은 어 신을 기리고 곡식을 저장하는 그, 그게 기본인데, 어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서울 그 남대문 시장이 생긴 게 어, 이런 일제강점기 때 아래로 흘러가면서 이제 세운 거죠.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그때 유아이에이 때 그 Soul of City 해가지고 어, 서울의 어떤 혼이 뭐냐, 도시의 영혼이 뭔가 이렇게 같이 찾았었는데, 이런 정신적인 거를 이제 건축이 어떻게 표현하나 보면은 어, 요거는 이제 좀 헛간 건축인데, 어, 헛간은 뭐, 저, 뭐, 광주에는 많이 몰, 있을지 모르겠는데, 저, 전북에는 뭐 팔봉도 있고, 제주도에도 있고, 어, 인천에도 있는데, 이런, 어, 그 창고 같은 거, 어, 인천, 그러니까 군산에도 많죠. 그러니까 그런 개항장들, 개항장들의 창고를 다 현재 뭐 문학관이나 아트 뭐 스페이스로 바꾼 걸 많이 볼 수 있어요. 완주, 어, 삼례, 전주 옆에 삼례에 있는 문화예술촌도 농협 창고를 다 이렇게 바꾸고, 제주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서울로 설계한 엠비알디비라는 설계회사.